제가 감옥에 있을 때 이제 육성회고록 포함해서 여러 걸 읽었는데 서생적 문제의식, 상인적 현실 감각을 수도 없이 얘기해요. 훈수 들고 평가하는 사람들은 언론과 지식인들과 시민사회가 해야 되죠. 근데 정치인은 그 얘기를 다 들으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치의 노력을 다해서 성과를 내야 되고 결과를 내야 되는 거죠. 그 결과를 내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 존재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DJ는 그 서생적 문제의식과 상인적 현실 감각을 겸비하란 말과 동시에 또 이 말을 하셨어요. 국민보다 한 발도 아니고 반발만 앞서가라. 뒤처져서는 안 된다. 또 뒤처져서도 안 되고 국민과 똑같이 가서도 안 된다. 근데 한 발이 아니라 반발만 가라고 해요. 이게 쉽지 않거든요. 특히 식자층 같은 경우는 국민보다 여러 발 앞에 가려고 하죠. 그래서 한 발도 아니고 반보라고 말했던 부분에서 그 결과 책임, 결과를 낸다 이런 것에 대한 생각이 아주 강하셨구나. 특정 분야의 최고 전문가가 될 수 없지만 그 최고 전문가와 소통할 수 있는 수준의 지식과 교양은 가져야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그게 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특정 분야의 전문가였거든요. 그래서 저는 법 분야는 제가 좀 안다고 하지만 나머지 분야는 잘 모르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몰라서 당신들이 알아서 해. 이건 큰일 날 일이다. 그 분야의 전문가와 소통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을 가지려면 그 분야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야 국정 전체에 대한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아까 얘기했던 두 가지 말고 세 번째로 저에게 큰 교훈을 준 말씀은 그 지금 말했던 그 부분입니다.